아, 마송! 오, 마송 잘라.
롤링, 롤링.
송관장님, 코, 발코 공격 연습.
안축이 문제인데.
잘 나오고 있어요. 와! 왜? 나이스 비. 헤이! 그렇지.
코는 쉽지 않아요?
아, 그거 쉽다니. 에이. 뭔 느낌인지 알겠어. 이리 와봐요. 여태까지 코를 이상하게 쳤어. 어떻게 쳤죠?
이거 꺾어가지고.
이거 이상하게 막 꺾어가지고 A로만 치려니까 안 돼. 자, 이렇게 쳐야지. 쭉.
음.
이렇게 와서 쭉.
아. 뭐야, A킥하고 똑같네.
아, 뭐 비슷비슷해. 아, 비슷해. 약간 좀 이렇게 찌르는 부분이 있지만 허리 힘 전달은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네, 허리.
스윙으로 발날
발날 페인트도 똑같단 말이지. 발날 페인트.
발날 똑같이.
포모션에서
이거 발코 아닙니까?
발등.
발등이 쳤어. 그래서 발날 쳐. 발날 발날.
아, 이거 미스 토스 약간 붙었어, 조금. 에이. 자, 여기에서 이제 발날이 좀 떴단 말이지.
그니까요.
자, 이쪽 오세요.
아래로 꽂혀야 하는데.
발날이 왜 떴을까요? 발날이 왜 떴을까? 설명.
발날이 이거 쭉 일자로 가야 되는데 궤도가 일정치 않았어.
예. 뭐 어떻게 하면 일자로 할까요?
대각선.
앞으로 앞으로.
아니지.
그러면
이 발날페가 뜨는 이유는 뒷다리가 아래에서 올라왔어. 위로 친다는 얘기야.
아, 예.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가 아니라 올라가 너무 위로 가면 또 아래로 찍히니까 <clears throat> 뒷다리를 어느 정도 선상까지는 무조건 올려줘야 된다.
위에서 예.
그러다 보면 더 이상 올려칠 수가 없잖아.
예.
진행되면 다운되든지 직선 타치든지.
예.
요거를 지금 여기서 시작하니까 여기까지 올려놓으란 말이지.
예.
이해해요?
예, 뒤에 예.
그러면 안 뜬단 말이에요. 안 뜨나 한번 볼까요?
한번 보죠.
뜨죠?
또 떠요.
아, 똑같아, 똑같아.
응. 요게 이제 발날페인트 치면서 아주 thank you ball을 상대방에 주는 거죠.
<laughs>
안 떴죠? 왜 안 떴죠?
네.
뒤에 스윙을 좀 올려.
뒷스윙을 올렸기 때문에. 뒷스윙을 올렸기 때문에 더 이상 더 올려칠 수가 없다. 미리 뒷스윙을 올려놓는다. 어? 어때요? 아, 기가 막히죠?
네.
아, 이해 갔나요? 발날페인트 one point.
안측도 뒷스윙을 해가지고 그렇게 하는 거구만.
그렇지.
요.
어때? 요거예요. 발코. 발날하고 발코나 이제 섞어서 쓰면은 굉장한 무기가 된다. 발코 한번, 발날 한번. 와! 많이 늘었어, 많이 늘었어. 그렇지. 오케이.
요, 좋아.
자, 발코를 붙여줄 건데, 발코를 굴려주지 않고 잡아서 한번 붙여볼게요. 잡아서. 그죠? 이게 차이가 있을 거야, 발코 쳤을 때. 이따가 한번 물어볼게요. 한 번 더.
어때요? 자, 어때요? 굴려주는 거랑 잡아주는 거랑 어때요, 느낌이?
아, 다르고 굴려주는 건 약간 결대로 차는 느낌이고, 예.
어떤 느낌이죠? 한번 솔직하게 한번 얘기해보세요. 열대로 차는 느낌.
잡아주는 건 가만히 있는 공을 제가 어쨌든 밀어서 차야 되는 느낌이에요.
실수 확률이 더 많겠죠.
예.
이렇게 발코차기는 부드럽게 굴려주는 게 정답이다. 오케이?
오케이.
오, 또 꽤 떴죠? 발코차기. 여기서 날릴 때 다시. 오, B발코.
예. 아이고, 아이고.
아, 요게 이게. 아, 그렇게 차지 말라니까, 참.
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렇지. 방향을 보내야지 꺾지 말고.
네.
쫙, 그렇지. 발날페인트. 그렇지, 점수. 발코. 그렇지, 나이스. 발날페인트 한 번 하고 마무리.
아, 네.
발날페인트. 아, 다시. 많이 늘었습니다. 많이 늘었어. 발날페인트. 그렇지, 점수. 이렇게 차는 거야. 근데 지금 이렇게 잘 찼는데 B발코라든지 B발등인데 안축으로 틀어 차는 게 없으면은 이런 의미가 없어요.
네.
자, 살짝 덜 날릴 테니까 B발코 한번 찹니다.
뛰어갔어요? 아유.
이런 식으로 가져야 된다는 얘기예요.
야, 좋다, 좋다.
이런 식으로 가져야 발날 페인트가 먹힌다. 그래서 B발코는 약간 덜 날려줬죠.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네. 웬만하면 발코는 토스의 영향이 많이 받는다. 아, 볼게요. 제가 한번 수준이 딸리는 토스라고 생각하고 막 날려줘 볼게요. 어떻게 날리냐?
네.
자, 바로 나오죠.
네.
아까랑 별반 다를 게 없을 것 같은데 벌써 틀리다는 얘기예요.
이게 빨리 올 때,
막 요런 볼 나온단 말이지. 일부러 막 띄워주는 거예요. 다시 원상태로.
이게 약간 불규칙으로 그걸 좀.
그렇지. 불규칙 한두 개 띄워놓으니까 공격수 마인드가 벌써 바뀌었어. 불안해. 그럼 다시 한번 정상적으로 간다.
음.
벌써 틀리지. 그러니까 높이, 거리, 거기서 띄워주는 높이, 네트와의 거리. 오, good.
네.
아, 잘 차네, 잘 차. 기주도 화이팅.
화이팅!
자, 소감.
아, 예.
아, 오늘 발코 이렇게 제가 발코 가르친 적 있어요?
없습니다. 오늘 아주 제대로 이렇게 실전 구장에서 잘 배울 수 있었고요.
없어요. 예. 예. 예.
항상 이렇게 실전하고 또 이론하고 같이 이렇게 좀 접목하는 게 중요하고, 그리고 포인트 잡는 게 중요해요.
예.
그동안 제가 발코를 계속 발목 꺾어서 H차는 다 믿고 사다 보니까 네트에 걸리고 아웃이 많았는데, 아, 미는 거다.
예. 뭐 이상하게 차고 있었어. 예.
발목을 꺾는 게 아니라 쭉 펴고 쭉 찌르는 느낌을
그렇지. 이 분명히 댓글에 발목을 꺾고 차는 거예요, 발목을 피고 차는 거예요 하는데 저는 그런 건 의미 없어. 지금 일단 우리 체육관에서는 꺾고 차는 거를 지도하지 않고 피고 차는 걸 좀 지도를 하고 있고, 뭐 이게 뭐 정답은 없어요. 본인 맞는 대로 하면 되고, 일단은 우리 메커니즘에는 피고 차니까 어떻더라? 지금 이렇게 잘 들어가더라.
쭉쭉 하는 네, 수고하셨습니다.
오케이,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자, 하니.
둘, 셋.
둘.